대한민국의 조용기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해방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과거 삼십육 년간 일제의 포악한 식민지 정책에서 살아본 사람은 해방이 되고 자유를 얻었다는 것이 얼마나 뼈저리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알고 있습니다. 해방 후 이부 공산당 치하에서 무서운 속박을 경험한 사람들도 자유를 생명처럼 귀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속박을 받지 않으시는 자유로운 분이신 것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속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자유로운 창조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형상과 모양을 쫓아 지음을 받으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과 나는 태어날 때부터 우리 속에서 자유를 갈망하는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태어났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러한 자유를 누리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타락한 이후로 인간은 죄와 죽음, 고통과 괴로움, 슬픔의 속박하에 살아왔었습니다. 또한 현실 생활 속에는 정치적인 제도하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참 자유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에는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 자유를 얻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단강에서 세례받으신 후 광야에 들어가셔서 사십 주 사십 야 금식하시고 마귀의 시험을 받아 이기시고 난 다음에 그는 고향 땅 나사렛에서 들어오셔서 회당에 들어가시니까 회당에서 이사야서의 두루마리를 주시는지라 이렇게 기록된 데를 펼쳐서 읽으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나로 하여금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게 하시려고 기름을 부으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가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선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복음 선언대로 실천하셨고 오늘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복음 선언을 그대로 실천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러 와셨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가난은 우리를 속박하는 무서운 쇠사슬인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가난을 찬미하는 사람도 있고 가난은 좋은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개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가난이 얼마나 우리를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파괴적인 힘을 가졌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로맨틱하게 가난을 생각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가난은 좋지 않습니다. 가난은 여러분과 나를 산산조각으로 찢어버립니다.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삶이 먹고 입고 마시고 거주하는 것인데, 먹고 입고 마시고 거주하는 가장 인간의 근본적인 삶이 빼앗겼었을 때 인간의 삶 자체가 파괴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보면 노동 현장에서 시들어져가는 가난한 청소년 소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들은 십만 원 이하의 저임금을 받고 비위생적인 생활 환경 가운데서 과로로 쓰러지고 불인정한 사회 속에서 인간 생활을 하지 못하고 비인간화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리보동, 가리봉동 같은 곳에 가보십시오. 그곳에서 노동 현장에서 일하는 청소년 소녀들의 생활을 보십시오. 돼지 소굴도 그런 소굴이 없습니다. 그러한 비참한 생활을 하는 것을 보고 그것이 복되다고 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나는 최근에 이와 같은 불행한 청소년들의 생활을 보고 난 다음 마음에 깊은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내 집에 들어가서 저는 내 침대가 너무 호사스럽게 보이고 내 방이 너무 호사스럽게 보였었습니다. 내 없는, 먹는 음식이 너무 호사스럽고 입는 옷이 너무 호사스러운 것 같아서 마음의 고통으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만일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사랑하고 진실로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이와 같은 가난하고 헐벗고 병들고 굶주리고 소외당하고 압박당한 사람을 모른 체하고 얼굴을 돌린다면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절박하게 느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미 라디오, 텔레비전, 신문에서 보신 것처럼 우리 교회가 비록 부자는 아니지만은 있는 힘을 다하여 한 백억을 들여서 이런 근로자 선교 복지타운을 건설해서 시골에서 올라온 가난하고 몰인정한 사회 속에서 비인간화돼가는 이 청소년 소녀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베풀어주고 위로와 격려를 베풀어주고 그들의 가슴 속에 희망을 심어주는 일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우리는 전력을 다하여 추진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그가 제일 차로 선언한 것이 나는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왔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의 복음은 어느 곳에 가는 곳마다 제일 차로 가난을 제거하는 일에 전력을 기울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어떻게 하여 가난한 자의 복된 소식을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가난을 면할 수도 있게 하겠지만은, 여러분, 가난한 자에게 빵 한 조각 던져주고 입던 옷 하나 던져주고 입던 신 하나 나눠준다고 해서 가난한 사람을 도와줄 수는 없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필요한 것은 그러한 물질과 함께 있는 자의 뜨거운 사랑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자와 없는 자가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그 가운데 갭이 점점 벌어진다면 이 사회는 바로 그 자체가 지옥이 되고 말 것인 것입니다.
오늘 예수 사랑을 받아들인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당하고 억압당한 자들에게 우리의 좋은 것을 나누어 줌으로 말미암아 진실로 참 살아있는 신앙을 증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예수를 우리는 어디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교회에서 장엄한 건물을 짓고 거룩한 예배의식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기도원에 가서 금식하며 철야하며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으로 우리가 등한히 하지 말아야 될 예배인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살아있는 이 현장에서 바로 여러분의 이웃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심판날에 양에 속한 나라와 염소에 속한 나라를 분리시켜 놓고 난 다음 양에 속한 나라 백성들을 보고 말씀하기를 너희는 내가 굶주렸을 때 먹였고 헐벗을 때 입히었고 목마랐을 때 마셨고 나그네 되었을 때 받아주었고 그리고 감옥에 갇혔을 때 찾아보았으며 병들었을 때 도와주었나니라. 의인들이 말하기를 언제 우리가 그러한 것을 보고 도와드렸나이까? 이 소자들 중에 지극히 적은 자 한 사람을 위해서 해준 것이 바로 나를 위해서 해준 것이라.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염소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을 보고 말하기를 이 악하고 버림받은 자들이야, 사탄과 그 사자를 위해서 예비한 영원한 불로 들어가거라. 너희는 내가 배고플 때 먹이지 아니하고 내가 헐벗을 때 입히지 아니하고 내가 목마랐을 때 마시지 아니하고 병들었을 때 나를 도와주지 아니하고 내가 나그네 됐을 때 받아들이지 아니했으며 내가 감옥에 갇혔을 때 와서 돌봐주지 아니하였나니라. 언제 그런 것을 보고 우리가 주님을 도와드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 소자 중에 지극히 적은 자 한 사람을 위해서 해주지 아니한 것이 나를 위해서 안 해준 것과 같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여러분 예수를 어디에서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까? 바로 이웃에서 가난하고 병들고 헐벗고 소외된 그 사람들의 얼굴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찾아야만 할 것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고산 절벽을 찾아가지 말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장엄한 성전을 찾아가서 곳에서 고함치지 말고 바로 여러분의 이웃에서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되고 억압당하고 버림받은 사람에게 찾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눌 때 바로 여러분이 그 속에서 예수를 찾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셨을 때 돈 많고 권력 많고 호의호식하는 사람을 찾아오지 않으셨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러 오셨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권력 있는 자와 부자들과 학자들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주무실 때는 그 가운데서 주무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언제나 예루살렘 밖으로 나와서 빈민들이 사는 베다니에 가서 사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주님께서는 그러므로 가난하고 병들고 버림당하고 소외되고 억압당한 사람들 가운데 계셔서 그곳에서 여러분과 만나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진실로 있는 자로서 없는 자와 나눔을 통해서 그 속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가 있고 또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의 얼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들을 위해서 우리가 일한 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말할 필요 없이 이와 같은 사랑을 베푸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전능한 주권을 통해서 물질적인 환경적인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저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하심으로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늘 보좌 버리시고 그 모든 부요와 영광을 다 버리시고 정난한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과 함께 웃고 우시면서 주님께서 방황하며 노숙을 하시고 걸식을 하시며 살으셨습니다. 이것은 주께서 여러분과 나의 가난을 대신 짊어지고 속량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는 그리스도께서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였으니 이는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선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여 몸짓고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낭패와 실망과 저주를 다 청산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 안에서 우리들은 가난과 낭패와 실망과 저주에서 해방될 수 있다는 믿음을 확실하게 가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가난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저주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예수님을 의지하고 이러한 곳에서 벗어나고 승리해서 그 축복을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되고 버림받은 사람하고 나누어 줄 때 이것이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길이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일 차 관심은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증거하여 그들이 가난에서 벗어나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소원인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는 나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왔다고 말한 것입니다. 내 친구 한 사람 가운데 육이오 때 전쟁에 나갔다가 포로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나에게 이런 체험담을 말했습니다. 자기는 포로가 되어서 저 함경북도 추운 포로 수용소로 끌려갔다는 것입니다.
담요 한 장으로 그 밤새도록 추운데 몸이 얼어 들어오는 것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이었다고 말했었습니다. 그들은 전봇대 하나를 벽이라고 다 누워서 자는데 아침에 와서 북괴군이 발로서 그 전봇대를 차버리면 머리가 전부 돌멩이 떨어졌듯이 마룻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추운데 일어나서 한술 밥을 얻어먹기 위해서 줄을 서 있는데 그때 제가 뼈저리게 느낀 것은 쥐새끼들이 철조망 안으로 밖으로 밥풀을 먹겠다고 자유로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쥐새끼가 되지 못한 것이 그렇게 한스럽더랍니다. 나는 어떻게 사람이 돼가지고서 이렇게 몹쓸 포로 생활을 하는데 저 쥐새끼는 얼마나 자유로워서 저 철조망 사이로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는가. 저녁 황혼 때 새가 남녘을 향해서 날아가는 것을 보면 가슴에 눈물을 흘리며 어찌하여 나는 사람이 되어서 이렇게 철조망 뒤에서 고통을 당하는데 새야 새야 너는 팔자가 얼마나 좋아가지고서 새가 되었노? 마음대로 오고 가고 할 수 있느냐? 그는 내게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람아, 세상에서 가장 못할 일이 포로된 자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우리는 눈에 보이는 철조망에 사이에 있지는 않지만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움으로 포로가 되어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부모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를, 이웃을 미워하면 벌써 미움의 포로가 되어서 미움의 철조망 속에 사는 것입니다. 공포의 포로가 되어서 살고 좌절감의 포로가 되어서 삽니다. 그에 또 사람들은 죄악의 포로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음란과 방탕과 시기와 분노와 질투의 죄뿐 아니라 술 먹고 아편짓하고 온갖 죄악의 포로가 되어서 그곳에서 벗어날 수 없는 처절한 절망에 처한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도가 고치지 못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해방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나사렛 예수께서 오셔서 여러분과 나를 미움에서 자유를, 공포에서 해방을, 좌절감에서 위대한 성공에 대한 기대를, 죄악에서 해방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는 두세 사람이 주위로 모였을 때 그 가운데 함께 와서 계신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이 자리에 와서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과 함께 계신 것입니다. 그는 손을 내밀고 여러분과 나에게 이 시간에 포로된 자에게서 자유를 얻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우리 손을 내밀어 그리스도의 손을 잡으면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예수께서는 말씀하기를 나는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하러 왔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눈이 어두워지는 것은 탐욕이 들어오면 눈이 어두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동방 에덴에 보기에도 아름답고 먹기에도 좋은 과일나무가 나게 하시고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는 아름다운 낙원을 지으시고 그곳에 아담과 하와를 왕으로 살게 해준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실과는 다 먹되 선악을 아는 실과는 먹지 말라는 명령을 들었었습니다. 그 실과를 먹는 날에는 죽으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아무리 모든 것을 누리더라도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주권에는 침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존중하고 에덴 동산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이 뱀의 모습으로 와서 하와와 아담을 꾀었습니다. 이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너희도 눈이 밝아 하나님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그만 그들의 마음속에 탐욕이 들어왔었습니다. 분수를 넘은 욕심이 들어왔었습니다. 사람들마다 자기 분수를 알아야 되는데 자기 분수를 넘은 탐욕이 들어오면 눈이 어두워져서 자기의 죽을 길도 알지 못하고 그 길로 돌아갑니다. 아담과 하와는 탐욕이 들어와서 눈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진리를 다 잊어버리고 말았었습니다. 그들은 손을 내밀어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그들과 그들 후손을 이 죄악의 처참한 절망의 구렁텅이 속에 밀어넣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날 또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습니다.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은 우리의 분수를 알지 못하고 우리 마음속에서 솟아오르는 탐욕의 포로가 되면은 그때로부터 우리는 장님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인생으로 사는 것은 잠시 잠깐 후에 끝난다는 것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탐욕의 포로가 되어 죄를 짓고 살다가 순식간에 멸망으로 떨어질 비극적인 운명을 피하도록 주님께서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께 나와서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성령으로 충만함 받게 되면 주께서 우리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있을 것을 주신 것을 감사하고 욕심을 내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면서 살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들은 마귀의 올무에 걸리지 아니하고 장님이 되어 수렁에 빠지지도 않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기를 눌린 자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봄철에 풀이 다 파락파락 돋아오르는데 돌에 눌려서 풀이 돋아나지 못하고 돌 사이로 샛노랗게 나왔는 것을 보지요. 풀이 돌에 눌리면 노랗게 떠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환경에 눌려서 삽니다. 어떠한 사람은 영적으로 사망에 눌려서 살고 심적으로 불안과 공포에 눌려서 살며 육체적으로 질병에 눌려서 시들어져가며 제도적으로 권력과 억압에 눌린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우리를 이 억압과 눌림에서 놓아줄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늘날도 죽었다가 부활하신 능력으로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놓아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이심으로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불안과 공포 대신에 믿음의 확신과 평안으로 마음속에 채워주셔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심이 없다는 담력을 넣어주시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육체적인 병으로 허덕이지만은 주님께서는 수없이 많은 사람에게 기적적으로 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제가 우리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으며 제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예수께서 저를 일으켜 주심으로 여기에도 우리가 해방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공산주의라는 흉악한 제도하에서 자유를 잃어버리고 삽니다. 공산주의 치하에 사는 사람들이 여러분 웃음을 웃는 것을 볼 수 없습니다. 어느 공산주의 국가치고 그 국민들이 해외로 나가지 못하기 위해서 철조망에다가 지뢰밭을 만들고 군용견을 갖다가 지키게 하고 기관총자를 설립해놓고 있습니다. 공산주의 제도가 낙원이면 왜 철조망을 다 뜯어버리지 않고 있습니까? 여러분, 공산주의 사회보다도 더 무서운 인류 최악의 노예 제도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그 고통을 당할 때 예수님은 그들이 그러한 흉악한 제도에서 노예남 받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그들 속에 들어가서 그들의 제도를 변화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이 땅에 오셔서 은혜의 해를 전파하기 위해서 왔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가난한 사람들이 농토를 팔고 집을 팔고 혹은 종으로 몸이 팔렸을지라도 전적으로 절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에는 희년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오십 년 만에 모든 것을 원상복구시켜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칠칠이 사십구, 사십구 년이 되면은 온 나라를 동원해서 큰 속죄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오십 년 때는 희년의 나팔을 붑니다. 이 나팔이 불리면 모든 농토는 본인에게 돌아가고 파는 집은 본인에게 돌아가며 종으로 팔린 사람은 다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온 나라가 기쁨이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은혜의 해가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께서 오셔서 갈보리 십자가 위에 올라가셔서 인류를 위한 큰 제물이 되셨습니다. 영원한 제물이 되셨습니다. 몸을 찢어버리시고 피를 쏟아셔서 생명을 드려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오순절날 임한 성령을 통해서 온 세계 이제는 자유를 얻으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 년 동안 가난한 자에게는 복된 소식이 전파되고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가 선포되며 눈먼 자는 다시 보게 됨이 선포되고 눌린 자는 자유를 얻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바로 이와 같은 축복을 여러분에게 허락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가난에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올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포로에서 자유를 선포하십시오. 탐욕을 버리고 눈이 밝아 주십시오. 억압에서 주님께서 여러분을 오늘 치료해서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 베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지금은 은혜의 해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오늘 이 은혜를 받아서 여러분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오늘 은혜의 해가 여러분과 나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은혜의 해 동안에 용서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고 질병에서 치료받고 저주에서 해방을 얻고 영원한 사망에서 영원한 축복의 영광스러운 천국을 얻어서 우리 믿음으로 일어나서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리고 소외되고 짓밟히고 버림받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뜨거운 사랑과 함께 도움을 베푸는 우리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신 것은 가난하고 포로되고 눈멀고 짓밟히고 지옥으로 떨어질 인간이 되라고 만들지는 아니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탐욕으로 말미암아 죄악에 떨어져서 인류는 이 기나긴 세월 동안에 처참하게 마귀에게 찢기고 포로되고 짓밟히고 병들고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짐 다 대신 짊어지시고 그 몸을 찢어주시고 그 피를 흘려주셨으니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우리는 단호하게 이 모든 씨앗을 끊어버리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저주의 가시채와 엉겅퀴를 다 벗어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죽음의 땅에서 일어나 찬란한 천국의 광채 속으로 들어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